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산따라TV입니다. 오늘은 2018년 2월 21일 수요일 밤 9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자 아카데미의 정체란 제목으로 나눌까 합니다. 중국의 꿈이 무엇일까요? 중국의 꿈이라는 것은 강한 중국을 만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강한 중국은 바로 세계 패권을 쟁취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을 제키고 추월하고 세계 패권을 차지해서 <clears throat> 중국이 지배하는 세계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중국의 꿈은 그래서 한반도 침략과 탈취를 포함한 영토 확장을 의미합니다. 중국인에게는 중국의 꿈이 될런지 몰라도 우리에게는 악몽입니다. 이것은 지옥이요 공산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지옥과 같은 악몽과 같은 중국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공자 아카데미를 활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의 꿈 실현 도구인가? 공산 제국주의 중국의 한반도 식민지화 도구인가? 예, 마이클 필스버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백년의 마라톤이라고 하는 책을 지었습니다. 중국 문제 전문가인데요. 미국 대표적인 싱크탱크인 허드슨 연구소 산하 중국 전략센터 소장입니다. 예, 그분이 지은 백년의 마라톤이라는 책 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국가주석에 취임한 후 기조연설에서 우리는 중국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물질적, 문화적 기반을 다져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문화적 기반이란 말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동맹군을 형성하기 위해 2004년 중국 정부는 무엇보다 영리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 공자 아카데미를 설립한 것입니다. 전직 부총리이자 최초의 여성 정치국 위원을 지낸 유연동이 이 기관의 수장이라는 사실은 공자 아카데미가 베이징 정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줍니다. 공자는 인과 자족을 아는 중국이라는 이미지를 전하는 완벽한 상징입니다. 서양인에게 그의 이름은 많은 명언을 남긴 지혜로운 평화주의 철학자를 떠올리게 합니다. 공식적으로 공자 아카데미는 지역의 대학과 협력 관계를 맺고 중국어와 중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에게 이를 가르쳐 주는 기관입니다.
하지만 이 기관은 중국의 역사를 미화하고 공자를 정신적 표상으로 여기는 평화를 사랑하는 행복한 나라라는 이미지를 외국인들에게 심어주는 일도 합니다. 이들은 손자병법을 비폭력적 학술서로 재해석합니다. 중국은 한반이라는 기관을 통해 자금난에 직면한 대학 설립자에게 중국어를 가르칠 교사를 훈련하는 데 필요한 자금과 교재뿐만 아니라 교사의 월급, 교육 프로그램 및 공식 행사에 필요한 자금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한반의 수장은 공자 아카데미를 책임지고 있는 바로 류엔둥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한반은 당과 국가가 운영하는 국제교육기관입니다. 공자 아카데미는 문화와 소통 프로그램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데올로기적인 내용을 지향한다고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마운트 홀리오크 대학 교수는 <clears throat> 조너선 리프먼 교수는 공자 아카데미는 소위 중국어 공부라는 우리가 원하는 상품의 판매를 통해 효과적인 방식으로 미국 대학가에 중국 정부를 들여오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효과적인 방식으로 대한민국 대학가에 중국 정부를 들여오고 있다라고 우리는 읽을 수 있겠습니다. 마이애미 대학의 어떤 교수는 중국의 관대함에는 조건이 따른다. 달라이 라마에 관해 논의하거나 그를 캠퍼스에 초대해서는 안 된다는 말을 듣게 되죠. 티베트, 타이완, 중국의 군비정강, 중국 지도부의 권력투쟁, 이 모든 것들이 금지구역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은 중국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쳐서 공자 아카데미를 통한 지원이 중단될지 모른다는 우려 때문에 예정되어 있던 달라이 라마의 방문을 취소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달라이 라마는 인도에 있는 티베트 임시정부의 수장입니다. 공자 아카데미 설치를 위한 <clears throat> 협상을 할 때 공자 아카데미가 대학에 어떤 요구를 하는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네이션 기자가 입수했다고 밝힌 계약서에 적힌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측은 본 합의의 비밀을 유지할 것이며 공개하거나 공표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다른 일방의 서면 동의 없이 다른 일방으로부터 입수하거나 알게 된 자료나 정보를 홍보, 공개하거나 공표해서는 안 되며 다른 누군가로 하여금 홍보, 공개하거나 공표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비평가들은 공자 아카데미가 학문적인 검열 이외에도 산업 및 군사적 간첩행위, 중국의 해외 감시 및 타이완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는 행위의 방패막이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 스웨덴의 경우에는 스웨덴에서는 스톡홀름 대학의 몇몇 교수가 스톡홀름 주재 중국 대사관이 공자 아카데미를 이용해 정치적 감시와 교묘한 선전 활동을 하면서 파룬궁과 같은 민감한 분야에 대한 연구를 맡고 있다고 주장하며 대학 측의 공자 아카데미와의 관계를 단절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캐나다의 경우입니다. 캐나다 미니토바 대학의 한 교수는 공자 아카데미가 이곳에서 공부하는 학생의 활동을 모니터하는데 중국어 교원을 이용한다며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중국어 <clears throat> 교원이 스파이 노릇을 한다는 의미로 이해됩니다. 중국 지도자들은 서방의 비판에 직면할 때 흔히 그렇듯이 공자 아카데미를 향한 비판을 호전적이라거나 시대착오라며 일축합니다. 2012년 영국 주재 중국 대사는 공자 아카데미의 빠른 성장을 불편하게 지켜보는 사람이 있다. 그들은 시대착오적인 냉전적 사고에 집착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전 세계 대학 캠퍼스에서 성공을 거두자 이제 공자 아카데미는 동일한 방식으로 전 세계의 중고등학교와 초등학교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중국의 언어와 문화를 진작시키기 위해 20만 달러가 넘는 자금을 지역교회에 제공했습니다. 그 돈은 한 가지 조건과 함께 전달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천안문 사태나 인권과 같은 주제들을 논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학생들은 중국에 관해 모두와의 평화를 추구하는 나라라는 허락된 시각만을 배우게 된다고 했습니다. 예, 중국의 꿈이란 거 강한 중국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세계 패권을 쟁취하여서 우리 한반도 침략과 탈취를 포함한 영토 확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꿈은 우리에게는 악몽이고 지옥이고 공산화입니다. 시진핑은 국가주석에 취임한 후 기조연설에서 우리는 중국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물질, 문화적 기반을 다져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공자 아카데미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중국의 꿈 실현 도구다. 무엇이? 공자 아카데미는 중국의 꿈 실현 도구라고 마이클 필스버리는 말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